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박명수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문자 보내주셨죠?
네네. 입니다.
좋습니다. 편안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정치인들 참 열대 분이 나오셨는데, 이 양으로 하는 사람들이 잘 못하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한번 기대가 됩니다. 목소리가 좀, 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떤 거 먼저 하실래요?
네, 김무성 의원 좀 따라해 보겠습니다.
김무성 의원님. 예, 김무성 의원님 좀 한번 해보 들어볼게요.
네네. 뭐, 철이 없었습니다. 그냥 노룩패스가 좋아서 무작정 NBA로 유학을 갔습니다. 아, 네.
자, 그 뭐 약간 느낌은 비슷했는데, 아, 일단은 제일 재밌고 잘하는 걸 앞으로 땡기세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거 하시겠습니까?
그럼 안철수 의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벌써 웃음이 나오잖아요. 예, 예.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네, 박명수 씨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이게 제가 웃긴 웃었는데, 땡도 아니고 딩동댕도 아니에요. 왜냐면 워낙 많이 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너무 비슷했어요. 진짜 지금.
네.
제가 웃었거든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철수 의원님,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네, 박명수 씨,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아, 많이 안 비슷한가요?
아, 비슷해요. 일단 넘어갈게요. 이거 땡도 아니고 딩동댕도 아니에요. 이렇게 하나만 더 가면 딩동댕이고, 워낙, 누구요?
네, 홍준표 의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홍준표 의원 해보겠습니다.
홍준표 의원님.
그 사람들이 내보고 strongman이라 하는데 내 집에서 그 설거지하고 다 합니다. 네.
아깝습니다. 예. 아, 좀 느낌은 나왔는데, 예, 예. 아, 느낌은 나왔어요. 느낌은 나왔지만, 아, 뒤에가 약간 풀렸습니다. 예, 예. 우리 안 의원님이 좋았어요. 안 의원님이. 예, 지금 국민의당 대표인데, 예, 안 의원님 좋았어요. 다음 갈게요.
현 대통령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 대통령.
아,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예.
예, 문재인 대통령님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예, 박명수 씨, 안녕하십니까? 대통령입니다.
이건 땡도 아니고 딩딩댕도 아니에요. 이게 왜냐면 워낙 많이 하고 비슷해요. 비슷한데 우리가 원하는 거에 충족하지 못하지만 이게 또 땡은 아니에요.
아,
잘했으니까. 계속 계속 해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하나만 딩동, 하나만 웃음이 터지면 이제 딩동댕이에요. 예.
이승엽 선수도 많이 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승엽.
네네.
이승엽 좋습니다. 이승엽 씨 활동을 많이 안 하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이승엽. 예.
네, 안녕하십니까. 홈런 이승엽입니다. 과자는 역시 홈런. 네, 이 정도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클래식인데 좀 웃기긴 했어요.
네.
이승엽. 이승엽 다시 한번요.
네, 홈런 이승엽입니다. 과자는 역시 홈런.
아, 또 있어요? 또? 이회창 전 의원님 됩니까?
깨끗한 보수 이회창입니다. 뭐, 이 정도, 예.
자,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박명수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문자 보내주셨죠?
네. 네네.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
네.
좋습니다. 자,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예, 자신 있는 걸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뭐 하시겠습니까?
아, 저 그 김래원 씨랑 김윤석 씨랑 그 김치 때문에 싸우는데 펭수가 그 마지막에 그 멈추라고 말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아, 이런 설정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플러스 50점 드리겠습니다.
네.
왜냐면 이런 설정을 만드는 것 자체가 노력을 한 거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김치 때문에 싸우는 김래원과 김윤석을 말리는 펭수입니다. 들어볼까요?
네.
내가 10년 동안 울면서 후회하고 다짐했는데 너희 그러면 안 됐어.
얌마 김래원. 너 임마 내가 김치 가져가라고 했지? 내가 안 줬다고.
꼭 그렇게 김치를 다 먹었어야만 속이 우리느냐?
동작 그만. 네 옷에 묻은 빨간색 그거 그 김치 국물 아니야? 느지 4885. 모두 그만! 여기까지입니다.
아, 미치겠네. 이거 웃기긴 했는데. 아, 이 딩동댕을 치기가 애매모호하네, 이게.
아, 네.
땡, 이건 땡도 아니고 딩동댕도 아닌 게, 야, 좀 밖에 있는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좀 터져줘야 되거든요.
아, 네네.
아, 김윤석 좋은데, 김윤석. 예,
얌마도 안 돼. 얌마도 안 돼. 느지 4885. 내가 괴물 같다고. 는 아닌 것 같고.
좋았어요. 근데, 아, 애매모호하다. 이 딩동댕 치기 애매모호. 이 딩동댕을 쉽게 쳐버리면은 이게 문제가 돼요. 예.
아, 네.
자, 역시나, 예, 좀 안타깝습니다만은 잘하긴 했는데 웃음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역시나 저희가 떡갈비 세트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렇게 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김정민은 점수를 못 드려요. 너무나 많이 했기 때문에. 근데도 하시겠다는 이유가 있는 거죠?
아, 네. 근데 많이 짧아요.
예, 김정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노래 잘하는 가수, 김정민, 잘생긴 가수. 자, 김정민 들어볼게요.
너를 내게 주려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뭘 줘, 주기는?
죄송합니다.
이거 갖고 나오신 거예요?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최선을 다해 해보세요. 자, 김정민.
너를 내게 주려고.
뭐야, 이게 지금. 자, 다음이요, 다음.
다음 소 울음소리요.
소. 자, 소 기대해 볼게요, 소.
네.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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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좋아. 다시 한 번요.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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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laughs>
<clears throat> 긴장해서 잘 안 되네요.
No, no, no 하면서 야무지게 먹어야지 해보세요.
누, 누, 야무지게 먹어야지.
<laughs> 정준하 되네, 정준하. 야무지게 먹어야, 응, 다시 한 번요.
야무지게 먹어야지.
<laughs> 정준하 되잖아, 지금. 그러면은 소 울음소리 다시 한번 내고 거기에 플러스해서 야무지게 먹어야지.
네네. 네네.
거기까지 한번 갈게요.
누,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유,
감사합니다.
야무지게를 더 해야 돼. 야무지게 이렇게, 야무지게 이렇게. 예, 이건 어디까지나 그냥 제 애정으로 드리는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9246님이세요?
예, 명수 형님 안녕하세요. 예, 구로에 사는 구로의 아들, 구로의 남자.
예.
예, 연하 은찬이 아빠, 아창구로, 마라톤 114의 아창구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김병철입니다. 예, 예.
김경철 씨요?
예, 예.
예, 예. 아, 구로의 남자, 이런 거 좋네요. 구로의 남자. 이 웃음을 아는 분이에요.
예, 예.
이런 소개가 재밌잖아, 벌써.
예, 반갑습니다.
자, 우리 김경철 씨, 처음에 뭐 준비하셨습니까?
아까 김정민 씨 누가 하셨던데, 예, 별로 안 비슷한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김정민 앞에 분 좀 약했거든요. 김정민 가보겠습니다.
예.
예.
널 만나 모든 게 다시 시작됐어. 똑같죠?
안 똑같아요. 예, 예, 좋습니다.
안 똑같습니까?
예, 김정민.
예.
아, 좀 더 목을 갈아줘야 되는데, 예, 느낌만 비싸게 하려고 그랬지.
예, 예, 예.
땡이고요. 다음이요?
예, 어저께 술 드신 분들을 위해서 숙취 해소를 위해서 최주봉 아저씨 오랜만에 해보겠습니다.
아, 최주봉 선생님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는 분인데, 자, 만수 아빠 최주봉 선생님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마셔비 최주봉인데요. 어제 술 드신 분들 많으시죠? 여명 빨땡땡 아주 좋아요. 예.
아, 알겠습니다. 최주봉 선생님, 예, 딩동댕은 아니지, 아, 땡도 아니고 딩동댕도 아니요. 마지막에서 이제, 아, 판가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에서 아니면 땡이에요. 예, 마지막에만 좀만 터지면 딩동댕이고요.
아, 마지막 조금만 한번 터뜨려 보겠습니다. 이번에 차인표 씨.
누구면 차인표 됩니까?
예, 차인표 씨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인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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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차인표예요. 에라 모르겠다.
에라이씨. 아, 여보세요. 예, 박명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예, 실제로 은행 지점장님 맞으세요?
맞습니다.
아, 어떻게 또 이렇게 참여하시게 되셨습니까?
<laughs> 업체를 만날 때 항상 이 시간 정도에 운전을 하거든요.
네. 네네.
항상 박명수 라디오쇼를 듣습니다. 네네.
아, 은행 지점장님 맞으시죠? 사회적으로 성공했지만 이런 걸 해보고 싶어서 연락을 주신 거죠?
맞습니다. 제가 박명수 씨를 좋아하니까요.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성공하신 분들이 이렇게 참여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나 좀 까불고 싶은 건 있죠.
네.
좀 까불고 싶죠?
아, 그렇긴 한데 평소에는 많이 까부는데 지금은 좀 하나밖에 없어요.
예, 좋습니다. 예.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예, 이제 모 은행 지점장님이신데 사회적으로 성공하신 분이나 까불고 싶어서 연락 주셨습니다. 자, 뭐 준비하셨죠?
그 지폐 계수기 제가 30년 전에 했던 그 에피소드가 있어가지고 그걸 한번 예 맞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또 평사원에서 시작하셨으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지폐 돈 세는 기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야, 너 10,000원 빠졌잖아, 이 자식아. 아이, 죄송합니다. 너 분명히 셌는데 이게 땡이죠?
아, 하세요. 아, 다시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좀 길게 해야지. 이제 웃으려고 그랬는데. 다시 한번 갈게요. 다시 한번. 픽 이거 뭐예요?
예.
픽 뭐예요 이거?
아, 지폐 계수기가 서 있는 순간입니다.
예, 저기 지점장님, 좀 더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예.
재밌고, 아니, 재미없고 똑같았는데, 조그만 너 포인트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재미없고요. 예. 전영록 형님 그 옛날 노래.
전영록 지금 한 명도 없었거든요.
예, 예.
이거 좋습니다.
잠깐 할게요. 예, 예.
예, 예, 예.
그대 오나봐 달빛도 보이질 않네. 네.
예, 홍삼 세트 선물, 예, 땡이에요.
땡이죠.
홍삼 세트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예, 맛있게 드시고.
네, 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조금 더 준비해서 또 도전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지지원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레드벨벳의 아주 예쁘고, 예, 아주 사랑스러운 우리 조이의 노래입니다. 주댐무 들으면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내일 11시에 뵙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네, 박명수 씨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